팔십구 번입니다. 일 번 로그 삼이사공은요. 삼천이백사십은 로그 일단 요거 쓰세요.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삼 점 이사를 쓰고 곱하기 십에 하나 둘 세 칸이 가면 되니까 삼승이죠. 어, 점 위치가 세 개로 가, 움직여야 돼요. 그러면 요것의 값은 뭐였습니까? 영 점 오일공오. 요건 더하기 뭐예요? 요거는 삼이 되겠죠. 삼. 그래서 삼 점 오일공오예요. 두 번째 로그 영 점 영영삼이사는 로그 삼 점 이사를 먼저 쓰고요. 곱하기 십에 어, 여기서 앞으로 하나 둘 세 칸이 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. 그러면 요것이 뭐가 되냐면 영 점 오일공오가 되고 어, 마이너스 삼이 앞으로 내려오겠죠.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. 음, 그럼 이거 계산해 볼게요. 삼 빼기 영 점 오일공오예요. 음, 빼보, 빼보겠습니다. 일단 마이너스 값이 나오겠고요. 여기는 이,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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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에서 빼주면 되니까 십에서 오를 빼주면 오, 오에서 영 빼주면 구, 구에서 일 빼주면 팔, 사 점 이죠. 그러니까 이 점, 이 점 사팔구오가 되겠습니다. 삼 번. 일단은 오분의 일이 앞으로 내려오죠. 오분의 일에 로그 삼백이십사예요. 자, 오분의 일에다가 로그 삼 점 이사 곱하기 십에 삼 점 이사를 먼저 써주고요. 제곱이 필요하죠. 그러면 이제 삼백이십사가 되니까요. 자, 오분의 일에다가 얘가 얼마였어요? 영 점 오일공오 더하기 이가 되겠죠. 더하기 이. 자, 그러면 이 점 오일공오를 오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. 영 점 오, 오, 이십오, 공, 이, 일. 어. 답은 영 점 오공이일이 되겠습니다.